이 국민의힘 대통령과 시장 도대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? 청년 기본소득 못 받는 거 의정부시가 유일합니다. 경생리대 지원 안 하는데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예산 깎은 거 의정부가 유일합니다. 도대체 왜 이 국민의힘 행정부는 모든 책임을 시민에게 떠넘기는 것입니까? 행정부가 그 역할을 잘하지 못한다면 견제하는 의회의 역할 굉장히 중요합니다. 복지예산 반토막 냈을 때 그거 살린 거 의정부시의 더불어민주당입니다. 대통령이 반토막 낸 R&D 예산 미래 성장 공약 엔진 꺼놓은 거 더불어민주당이 국회에서 다수당에서 다시 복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